빨간색에다가 노란색으로 왕이 해병대 나왔나봐요. 해병대. 예? 그리고 쫙. 곤룡포라고 하나요?
곤룡포.
곤룡포, 곤룡포.
어.
예, 구룡포, 곤룡포 이런 거, 이런 거. 쫙 이렇게.
곤룡포.
왕, 왕, 이렇게 왕. 딱 오바로크, 왕으로 오바로크 딱 친단 말이에요. 오바로크를. 예? 오바로크 알죠? 왕으로 오바로크 따다다다 친단 말이에요. 예? 난 왕이니까. 난 왕이야. 난 왕이야. 그리고는 이제 왕은 막 그, 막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돈도 많아요. 그런데 거기서 이병헌이 소스라치는 장면이 몇 개가 나와요. 자기가 뭐 이렇게 혼잣말을 하려고 이렇게 탁 하는데, 오! 이렇게 놀, 자기 침소, 침상인데 거기 옆에 누가 딱 서 있어요?
내시.
내시, 내시. 내시, 내시, 그, 내시감. 내시 중에서 최고인 분이 그 눈빛 봤죠?
네.
연기 엄청 잘하셔요. 이렇게 딱 이렇게 귀신처럼. 음, 귀신처럼. 여러분 여성분들이 그 화장 지우고 그, 그, 저 이렇게 그 샤워 앞장 할 때 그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소스랬죠. 오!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. 자고 있는데. 화장실 갈 때도.
어.
그리고 왕이 어디를 갈 때든 항상 따라와요.
다 지켜.
세 종류가 따라옵니다. 첫 번째, 내시. 내시는 사실 지금 말로 하면 비서실장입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두 번째, 시녀들이 따라옵니다. 이렇게 여자, 여자분들이 막 쫙 따라와서 시녀분들이 하는 게 뭘까요? 네? 그냥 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시다. 시녀가 시다 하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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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렇게 어, 서포터즈라고 합시다.
그래, 어, 서포터즈.
서포터즈. 서포터즈. 그러니까 훨씬 느낌이 좋네요.
서포터즈? 어.
서포터즈. 이렇게 서포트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여러 명이서 한 명도 아니고. 그 다음에 호위무사.
호위무사.
보디가드가 항상 따라다니는 거예요.
그렇죠.
여성분들, 여러분에게 보디가드 있으면 좋겠어요? 안 좋겠어요?
좋을 때도 있고.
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. 어떤 때가 좋을까요? 남편하고 싸울 때가 좋겠죠.
오.
그러면 이제 보디가드가 이렇게 딱 아작을 내주면 좋거든요.
어.
어떤 때 안 좋을까요?
계속. 아니면 남편하고 같이
비밀스러운 일을 하고 싶을 때. 어머니에게 비밀스러운 일은 어떤 일인가요? 어떤 일이에요? 어머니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.
그 얘기하면 비밀이 아니에요.
그냥 조용히 있고 싶을 때.
아, 조용히 있고 싶.
그냥 조용히 야동을 <laughs> 보고 싶을 때. 어머니 조용히 혼자 야동을 보고 싶을 때. 예, 예, 그런, 그런 때는 누가 있는 게 싫어요. 근데 저는요, 십 년 동안 누가 저를 항상 따라다녔어요.
아.
아침부터 저녁까지. 계속. 예? 운동화가 따라다녔다고요? 어머니의 입을 봉하고 싶어요. 자, 저는 이제 실장들이 따라다녔어요. 실장들. 거의 삼 년씩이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.